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에어젯 리프팅의 샷수와 어, 리프팅 효과의 관계는 비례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 이때 제가 말씀드리는 샷이란 어, 제대로 쐈을 경우의 샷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샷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에어젯을 이렇게 피부에 대고 쐈을 때 팡 하고 소리가 나면서 볼록하게 엠보가 생기는데, 이게 각도가 틀어지거나 아니면은 너무 거리가 멀다든지 장비의 세팅이 잘못돼서 강도가 다르다든지 아니면은 들어가는 약물의 양이 틀리다든지 하는 경우에 엠보가 정확하게 생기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효과가 적어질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샷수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질문을 하시는 경우에 많이 연연해 하시는 마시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환자분들마다 필요한 샷수가 다 제각각이고, 그리고 정확하게 샷이 쏴져야지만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샷수에만 연연하지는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경험이 많은 의료진과 상담을 하시면 환자분에게 가장 적당한 샷수와 시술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